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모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충남 천안에 있는 매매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남 네, 천안에 입지하고 있고요. 네, 물건 번호는 네, 일일팔 이구육 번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네, 일일팔 이구육 번에 해당되는 충남 천안의 매매 물건 현황이고요. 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모텔 하시면 네, 수익형 부동산의 대표적인 네, 특수 물건이다. 네, 우리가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예전에는요, 모텔을 어, 조금 손쉽게 많이 살 수 있는 여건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대출이 잘 나왔거든요. 네, 대출이. 여러분들 어, 부동산 하면은요, 네, 모든 부동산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부동산이 그래요. 대출하시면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네, 대출. 예, 대출이 많이 나와야 부동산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겠죠. 네, 주택이든 네, 상가든 토지든 예, 레버리지 효과를 최대한 누릴 수 있어야만이 부동산을 매수해서 보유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는 부동산 하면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세금 문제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네, 세금. 이 모텔을, 이 부동산을 매수했을 때 취득세가 얼마가 나올까? 또 보유기간 동안 어떠한 세금에 대해서 얼마의 세 부담을 네, 우리가 가져야 될까? 또 향후에 처분 시에 양도소득세는 또 우리가 얼마를 부담해야 될까? 네, 보유기간 동안 네, 처분 시까지 따라다니는 게 우리가 세금입니다. 이 둘 중에요, 세금을 가장 무서워하는 계층이 있고요. 또는 대출을 가장 무서워하는 계층이 있습니다. 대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예, 대출은요, 아, 초기 투자 자본. 초기 투자 자본이 예, 적게 확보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대출이죠. 네. 부동산을 사고 싶은데 본인이 현재 자기 자본이 확보되어 있는 게 상대적으로 얼마 없습니다. 그러면 레버리지 효과를 많이 일으켜야 네, 부동산을 보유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초기 투자 자본이 예, 얼마 없는 우리, 어, 부동산을 보유하고자 하고 싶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대출이고요. 세금은 어떻습니까? 세금은 누가 가장 무서워할까요? 예, 세금은 예, 자기 자본이 자기의 자본이 예, 상대적으로 많이 확보되어 있는 투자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세금이죠. 네. 대출은요, 얼마 안 나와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나 자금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부동산을 보유하실 수 있습니다. 보유할 수 있는데요. 보유 기간 동안 네, 세금을 얼마나 더 많이 내야 되는지, 또 자기 자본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큰 부동산을 매수하실 수 있겠죠. 네, 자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일정한 요건이 충족되면 이러한 예, 여러분들께서는 예, 종부세까지도 네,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세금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큽니다. 네, 이렇게 부동산은 크게 예, 한 두 가지로 또 볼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부동산에서 구체적으로 모텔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모텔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 대표적인, 대표적인 네, 수익형 부동산이죠. 네, 수익형 네, 부동산입니다. 호텔, 모텔은 대표적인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따라서 예, 취득을 하시면 일정한 기간 동안 예, 보유하시고요. 향후에 네, 처분 시에, 처분 시에도 네, 우리가 어, 양도 차익을 예, 누리기 위해서 네, 수익 플러스, 수익 플러스 차익에 대한 아, 효과를 누리려는 게 가장 대표적인데요. 아, 보유 기간 동안은 우리가 월 매출에 의해서, 월 매출에 의해서 순수익을 창출하죠. 네, 그러면 네, 소득 이득입니다. 소득 이득을 누리고요. 네, 그리고 예, 처분 시에는 이제 양도 차익이죠. 네, 양도 차익. 예. 매도 가격 마이너스 네, 취득 가격 하면은 양도 차익이 이렇게 계산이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자본 이득도 예, 우리가 이렇게 누리려고 하는 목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장 원칙적인 경우는요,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보유 기간 동안 네, 소득 이득을 보는 게 이제 원칙적인 첫 번째 목적이고요. 네, 두 번째는 두 번째 목적이 이제 자본 이득에 대해서 우리가 예, 차익을 누리는 게 이제 두 번째 목적인데요. 그런데 이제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예, 이게 자본 이득이 첫 번째 목적이 될 수 있겠고요. 네, 두 번째는 소득 이득을 보는 게 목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어떤 경우죠? 여러분들, 예, 건축업자분들.
건축업자분들은 예, 적성이 맞지 않아서 모텔을 운영하기가 힘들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모텔이 처분될 때까지 보통 모텔을 임대를 많이 주시거든요. 신축하셔서 임대를 많이 주셔서 향후에 처분 시에 자본이득, 양도 차익을 누리기 위해서 모텔을 많이 이제 신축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가 있고요. 또 다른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예, 해당 모텔이 바로 그러한 경우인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예, 내용연수가 많이 지났죠. 네, 일 층부터 네, 삼 층까지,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네, 매가 육억, 현재 직영 중이고요. 최대 융자 사억 가능하기 때문에 네, 실인수가 이억이면 본 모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고요. 월 매출 보십시오, 여러분들. 칠백만 원이죠. 네, 보유 기간 동안 월 매출 칠백만 원을 가지고 소득 이득을 창출할 수 있겠습니까? 네, 거의 어렵다고 봐야죠. 네, 객실수 열다섯 개, 주차장은 없는데요. 인근에 주차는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 없고요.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공시지가가 이백칠십만 구천칠백오십일 원에 해당되는 충남 천안에 입지한 물건인데요. 본 물건은 여러분들 네, 보유 기간 동안 보유 기간 동안은 네, 수익을 창출할 수는 없습니다. 수익을 창출할 수는 없겠고요. 여러분들 모텔을 운영하시면 어떻습니까? 매출이 나오죠. 네, 월 매출이 나옵니다. 예. 이 월 매출로서, 월 매출로서 예, 유지비, 유지비, 각종 공과금하고 인건비, 유지비하고요. 그 다음에 이자, 이자 부담금이죠. 예. 이자 부담금하고요. 최대 융자 사억을 받았을 때 발생되는 이자 부담금. 그 다음에 네, 뭐가 있겠습니까? 네, 세 부담금. 네. 뭐 해당 모텔은 매출이 예, 칠백만 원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 간이 사업자를 네, 등록을 하셔서 예, 세금을 부담하시면 되겠고요. 재산세 좀 내시면 되겠고요. 해당 모텔만 보유하고 계신다면 종부세는 해당되지 않겠죠? 네, 그리고 종합 네, 소득세 정도의 세 부담을 여러분들 월 매출로서 이 정도만 유지하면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상계만 된다면은요, 서로 예, 이꼬르가 돼서 이제 상계만 된다면 예, 보유 기간 동안은 아, 소득 이득을 보지 않더라도 향후에 처분 시 어떻습니까? 예, 처분 시. 처분 시에는 예, 양도 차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네, 해당 소유자께서는요, 예, 천구백팔십칠 년, 팔십칠 년, 네, 십이월, 네, 십이월 십삼일에, 십삼일에 예, 소유권을 네, 취득하셨는데요. 몇 년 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구십칠 년, 한 삼십 년이 넘게 네, 보유하고 계시네요. 네, 그리고 해당 모텔은요, 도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네, 정비구역입니다. 여러분들, 정비구역. 정비구역으로 네, 지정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발이 되는 지역인데요. 따라서 여러분들, 네, 투자 가치가, 투자 가치가 네, 있는 물건입니다. 있는 물건. 네. 그래서 이제 보상을 받을 수도 있겠고요. 또는 해당 모텔을 아, 이제 시행사에게 이제 매도 시에, 시행사가 매도 시에 해당 모텔이 여러분들, 아, 대지 면적을 제가 기재를 안 했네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대지 면적이, 음, 해당 모텔의 대지 면적이 육십 평이고요. 예. 대지 면적이 네, 육십 평이고, 네, 연면적이, 네, 연면적이 백이십이 평입니다. 네. 그래서 해당 모텔이 입지 조건이요. 네, 해당 모텔의 입지 조건이 여기에 위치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육십 평 가지고는 예, 우리가 건축 행위를 하기가 조금 어렵죠. 네, 그래서 인근 바로 접해 있는 이쪽에 네, 육십 평이라든지 또는 예, 이쪽에 접해 있는 뭐 백 평이라든지 그렇게 해서, 어, 백육십 평, 아, 아, 육십 평이니까 백이십 평 또는 네, 백육십 평을 우리가 가지고 이쪽에 아, 신축 행위를 하게 된다면 해당 아, 대지가 굉장히 가치가 높게 상승이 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아, 시행사에게 모텔을 매도함으로써 네, 자본 이득을 그렇게 볼 수 있는 예, 모텔 매매 물건이고요. 해당 모텔은 여러분들, 아, 이자 지급액이 네, 매월 이자 지급액 한번 살펴볼까요? 예. 모텔을 매수하셔서, 네, 매수하셔서 상계가 안 될 정도의 매출이 나온다면 여러분들 보유 기간 동안 상당히 좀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유 기간 동안 수익은 보지 못할 망정 상계 정도는 돼야 되겠죠. 그래야 향후에 예, 계속 보유하시다가 향후에 처분할 시에 자본 이득을 누릴 수가 있겠으니까는요. 이 이자가 매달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이렇게 부담이 가거든요. 네, 그래서 매출이 얼마입니까? 칠백만 원입니다. 월 매출 칠백만 원이면 네, 첫 번째 이자 네, 백삼십만 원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유지비, 각종 유지비 있지 않습니까? 네, 유지비. 네. 그리고 네, 세부담, 네, 세부담이 네, 매달 칠백만 원으로서 이렇게 상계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매달 칠백만 원에 대한 매출을 우리가 어떻게 올리냐 이거죠. 매달 칠백만 원씩. 해당 모텔이 내용 연수도 오래됐고요. 예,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리모델링 할 필요도 없겠죠? 네, 객실이 열다섯 개고 엘리베이터도 없습니다. 그런데 월 매출이 칠백만 원씩 어떻게 매출을 올리느냐, 이제 이게 관건인데요. 해당 모텔은 우리가 장기방으로 보유 기간 동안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객실당 사십만 원에서 예, 오십만 원씩 예, 장기 투숙객들에게 네, 어, 선불로 예, 월, 모텔 사용료를 받으시고요. 네, 장기방, 달방으로 사용료를 받으시고, 네, 객실이 아, 우리가 한 열네 개 정도, 열다섯 개 중에서 열네 개 정도 이렇게 장기 달방을 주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매출이 우리가 칠백만 원이 이렇게 창출이 되겠습니다. 네, 칠백만 원. 이렇게 칠백만 원씩 나오면은 칠백만 원으로서 충분히 이렇게 상계가 가능하다. 네, 그래서 보유 기간 동안은 수익은 창출하지 못하더라도 자본 이득은 충분히 볼 수 있는 우리가 일반적인 모텔의 상식을 뛰어넘는 바로 그런 물건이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이러한 물건도 있다. 네, 오히려 아, 보유 기간 동안 수익은 안 되더라도 향후에 처분 시에 양도 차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모텔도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상식을 뛰어넘는 충남 천안에 입지한 매매 물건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거든요, 여러분들. 네, 천안 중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네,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텔을 보유하시면서 바로 시세 차익을 누릴 수, 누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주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모텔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